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네, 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수요일 장 마감 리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장중 라이브 방송을 함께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하루 종일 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종목들이 많이 나와서 어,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그러면서 코스피는 하락하다가 낙폭을 조금 줄여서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코스피 선물도 어, 일부 낙폭을 줄이면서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 마감한 이후에 야간 선물로 현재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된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일단 개장 전 체크 사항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나스닥은 신고가를 기록했고요. 알파벳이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시간의 상승, 그리고 에이엠디가 어, 실적 발표 이후에 시간의 하락을 보였고요. 우리나라는 어, 에이엠디가 더 영향을 미친다, 에이엠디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 첫 번째 알파벳은 어, 삼 분기 매출이 예상치 팔백육십삼억 달러에서 어, 팔백팔십이 점 칠억 달러로 발표되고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가 일 점 팔오 달러에서 이 점 일이 달러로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외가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어, 우리한테 좀 더 중요한 에이엠디는 삼 분기 매출이 이제 예상치 육십칠억 달러에서 육십팔억 달러로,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 영 점 구이 달러에 부합하면서 발표했지만 사 분기 매출 전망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가 감소된 칠십오억 달러로 제시되며 어, 시간외에서 팔 점 오 퍼센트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요 에이엠디의 영향에 우리는 어, 음봉으로 일단 마감을 한 거고요. 뭐 다른 것도 같이 영향을 미쳤지만 일단 어, 순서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선물은 어, 전 전일 밤에 이제 약보합 마감에서 삼백사십구 점 사로 끝났고 비슷하게 삼백사십구 점 이에서 출발한 후에 하락세를 보였고요. 어, 코스피 이백이 삼백사십오에 주차하는 그런 어, 모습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삼 연속, 삼 연속 어, 매수가 나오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었고요. 매동 체크도 해야 했는데 외국인은 시티그룹이 백삼십이만 주를 매도하고 어, 그 중심으로 총 삼백십일만 주 매도하면서 어, 삼 연속 매수는 실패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선물, 월물 옵션, 위클리 옵션, 프로그램 매동, 환율 등을 체크해야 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점 사 퍼센트 반등했고요. 외국인은 육십일만 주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선물을 대량 매도했고 신규 매도 중심으로 칠천오백칠십이억 매도가 나왔고요. 위클리 옵션은 개인들은 이제 콜옵션 중심의 양매수를 보였습니다. 전체 포지션은 이제 상방 배팅이 우세한 상태로 어, 목요일 내일 위클리 옵션 만기를 보내게 됐고요.
프로그램 비차익은 이천칠백사십육억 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만 최대 사천억 선에서 어, 축소가 된, 되었고요. 환율은 살짝 조정 구간에 돌입했습니다. 어, 천삼백칠십육 원 부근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미국에서 이제 시월 에이디피 민간, 어, 고용 발표가 있고요. 십사, 기존 십사 점 삼만에서 어, 십일 점 삼만으로 축소 전망이 있습니다. 어, 미국장이 마감한 후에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그리고 스타벅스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우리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중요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매출 예상치가 육백사십사억 구천만 달러로 되어 있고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가 삼 점 영구 달러로 나와 있습니다. 어, 메타는 매출 예상치가 사백삼억 천삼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 오 점 이구 달러로 전년 대비 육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이제 내일, 어, 장 전에 파악을 하고 우리 시장 준비를 해야겠죠. 그다음 내일, 어, 아침에 장전에 삼성전자의 확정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어, 시월 팔일에 발표했던 잠정 실적 발표에 이어서 부문별 구체적인 실적 발표가 있는 건데요. 삼 분기 매출은 칠십구조 원 이었죠. 이십이 년 일 분기 칠십칠조 칠천팔백 원을 넘으면서 신기록을 기록했으나, 어, 영업이익이, 어, 시장 기대치인 십조 팔천억 원에 비해 크게 떨어진 구조 천억을 기록했었던, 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었, 됐을까 내일 아침에 확인하고 시장을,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였죠. 예, 고려아연 임시이사회가 열렸는데 주가 변동 가능성이 컸는데, 어, 과연 어떻게 되었는지 다 아시겠지만 하나씩, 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고려아연은 이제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삼십조 원대 종목으로 출발했죠. 삼십이조 원에서 오늘 이십이조 원까지 시가총액이 거의 십조 원 가까이 이렇게, 어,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임시이사회가 열리면서 이제 처음에는 조정을 좀 보이다가, 어, 이제 임시가격인 육십칠만 원에 삼백칠십삼만 주 일반 공모 유증, 유상증자 결정 발표로 하한가에 이제 직행했죠. 확정 발행 가액은 일반 공모 청약일인 십이월 삼일 전 삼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까지의 가중 산술 평균한 가격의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결정됩니다. 개인이 선물을, 어, 그 과정에서 신규 매수로 좀 많이 받아줬고요. 어, 기존의 개인의 누적 매도는 천육백억 정도가 있었는데 요게, 어, 이제 오늘 매수를 통해서 상쇄 처리돼서 천육십억 정도의 규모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러나 미결이 그대로였기 때문에, 어, 매도 포지션도 그대로 있고, 어, 매수도 신규로 늘어난 그런, 어, 상태라고 보이고, 이제 매수와 매수 청산과 매도 청산 그리고 신규 진입과, 어, 신규 진입된 물량이 다 상쇄 처리돼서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개인 선물 매수는 육백사십구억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어, 특이한 거는 보시다시피 개인들 주황선입니다. 자, 급락이 시작될 때 대량 매수가 나왔어요. 일단은 천천히 하락할 때는 어, 천천히 매수를 하다가 본격적으로 개인들이 선물을 매수하기 시작한 때가 이제 하한가로 향하는 과정이었죠. 급락하는 걸, 즉 떨어지는 칼라를 다 받은 겁니다. 그러고 나서 개인은 하한가에 들어간, 주가가 하한가에 들어가서 움직, 어, 이제 거래가 되지 않을 때는 멈춰 있다가 잠깐 하한가가 풀렸었어요. 잠깐 하한가가 풀려서 선물이 한 틱 정도 올라갔고, 어, 현물도 어, 잠시 풀렸었는데 그때를 이용해서 어, 백오십억 정도를 또 추가 투입합니다. 즉 개인들은 선물 매수를 계속 대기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예, 풀릴까 말까를 계속 보고 있다가 어, 현물이 풀리자마자 그냥 같이 백오십억 정도가 확 들어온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현물은 금방 하한가에 들어갔고요. 어, 선물도 같이 하한가에 들어가서 어찌 보면은 설거지가 된 거죠. 설거지에 어, 어떤 뭐 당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어, 내일도 어, 급락이 예상, 급락 출발이 예상되기 때문에 어쨌든 어, 특이한 점은 이렇게까지 선물 거래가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굉장히 지금 고려아연에 대해서 선물 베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뭐 특히나 어, 어제까지만 해도 어, 개인들이 누적 매도가 상당히 많았고 특히나 단가가 상당히 낮았죠. 계속 말씀드렸듯 어제 리뷰 영상과 엊그제 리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어, 고려아연의 선물 매도가 상당히 단가가 낮았습니다. 개인들이. 근데 어, 그 상태를 유-, 대부분 유지하면서 오늘 신규 매수 베팅까지 이렇게 육백오십억이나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상당히 선물 거래에 지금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고려아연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래서 미결 잔량은 육백이십일 계약밖에 줄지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이만 오천칠백사십팔 계약에서 오늘 이만 오천백이십일 계약으로 어, 육백이십일 계약밖에 안 줄었고요. 거의 그대로 된 거라고, 거의 그대로 유지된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제는 이백이십억 이상 개인이 선물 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신규 매도했던 개인들만 오늘 수익이 좀 크게 잡혔을 거고, 기존에 이제 누적된 개인의 매도는, 어, 단가가 많이 낮았기 때문에 뭐 반대 매매가 다, 되거나 손절 처리를 했거나 아니면은 상당히 크게 손실을 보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어, 십일월 사일부터는 어, 고려아연 선물 증거금률이 이십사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정확히 얘기하면은 이십사 점, 어, 잠시만요. 이십사 점 육, 어, 이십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이십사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점 칠오 퍼센트로 바뀝니다. 어, 즉 한 네 배 정도, 내가 가진 돈의 네 배 정도를 더 투입할 수 있었는데 이제 이 점 삼 배 수준으로 변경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그냥 마냥 이제 만약에 오늘 이제 내려가서 그렇지만 만약에, 만약에 고려아연이 오늘도 안 내려가고 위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요. 어, 마냥 버티는 게 능사가 아닌 겁니다. 숏포지션에 대해서는 선물을 간혹 가다가 그냥 뭐 주식처럼 그냥 버티면 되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어, 더러 가끔 있으신 것 같은데요. 어, 만기에 월, 월물 한 달 만기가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어, 이렇게 급등했을 때는 증거금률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는 버틸 수 있었지만 어, 한 달 월물, 월이 바뀌면, 월물이 아니라 월이 바뀌면 이렇게 증거금률이 대폭 늘어나면서 내가 버티고 싶어도 내가 버틸 수 있었는데 돈을 더 요구를 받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십일월 사일부터는 그냥 그대로 겨우겨우 가까스로 버티고 있었던 분들은 돈을 크게 다시 어, 추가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다행히 숏포지션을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어, 상태에서 조금 그래도 어, 위험을 벗어나긴 했지만 어, 그걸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생각보다 어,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반대로 매수 포지션의 경우는 어제 만약에 매수로 들어갔다면 오늘 선물이 어, 삼십 퍼센트가 된 거니까 네 배가 만약에 투입된 경우라면, 꽉 채워서 투입된 경우라면은 벌써 마이너스 백이십 퍼센트를 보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고가에서 너무 무리한 베팅은 당연히 하면 안 되고요. 숏포지션도 정확히 어떤 흐름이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반드시 매도 포지션은 커트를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대응을 할, 해야 합니다. 어, 대응을 하고 점핑해가지고 다시 매도를 했다면 이때만큼의 손실을 피할 수 있을 거고, 이 손실금이 어, 계좌를 완전히 영으로 만들 수도 있는 위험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것들 고려를 해야 될 겁니다. 특히나 이제 경영권 분쟁으로 가격이 이성을 잃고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는 숏포지션은 삼가해야 되고, 이런 어떤 시그널이 발생했을 때 뭐 따라 들어가거나 뭐 그럴 수는 있겠죠. 뭐 조심스럽게 뭐 커트라인 보면서 어쨌든 이런 어, 이성을 잃은 종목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하더라도 분할, 그리고 하더라도 반드시 커트라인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어, 어쨌든 적대적 엠앤에이로 인한 투자자의 피해를 막기 위한 명목으로 일반 공모 유증을 결정함으로써 어, 이번 고려아연 싸움은 실질적으로 종료된 것이나 다름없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엠비케이 측은 신주 발행 증가로 지분율이 낮아지는 반면에 우리사주 덕분에 최윤범 회장 측의 지분율은 증가하기 때문에 최 회장의 승리로 끝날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최윤범 회장의 경영권 방어를 위해 회사 자원을 어, 남용한다는 비판은 피할 수가 없으며 삼십일일 내일이죠. 내일 금감원은 고려아연 사태에 대한 긴급 브리핑을 예고했고, 엠비케이 또한 신주 발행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면서 또 다른 변수의 가능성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아주 희귀한 사례긴 하지만 이천삼 년 어, 이십일 년 전에 현대엘리베이와 케이씨씨 간의 경영권 분쟁 싸움 때 현대엘리베이는 케이씨씨에 대항하여 보통주 일천만 주를 일반 공모로 유상증자를 하는 공시를 냈었지만 케이씨씨는 법원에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을 신청하였고 법원은 경영권 분쟁 시 경영권 방어 목적으로 신주를 발행하는 것을 원칙적으로는 금지한다면서 케이씨씨가 낸 가처분 신청을 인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아주 똑같은 사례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변수로 어, 등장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셔야 되겠고요. 왜 이 종목을 계속 주목하느냐? 이 종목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저는 시장의 상방과 하방을 풀이하는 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해석하고 풀이하는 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종목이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계속 어, 상세히 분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중에 계속 살펴보면서 해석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어, 이런 고려아연의 어, 주가의 흐름을 계속 체크를 하는 겁니다. 어, 오늘도 삼십이 조에서 이십이 조까지 십조 원 정도가 내려오면서 코스피를 십일 포인트나 내렸어요. 그래서 당연히 어, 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으니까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실제로 고려아연이 내려가기 시작한 시간부터 시장이 여기서 꺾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이상하게 생각한 요 하-, 상승 위치, 어, 분명히 시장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이렇게 급락 출발했잖아요. 이렇게 아침에 어, 기준 음봉까지 생기면서 급락 출발하는데 그 자리를 덮어냈기 때문에 분명히 올라섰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수급이 개선돼야 했는데 수급이 개선되지 않아요. 어, 그럼 뭔가 이상하다. 앞으로 하락이 뭔가, 어, 지금 외국인들은 뭐 알고 있는 건가? 외국인들이, 어, 선물 매도를 안 빼더라고요. 옵션도 그렇고 콜옵션 매도를 삼십억 이상 들어가 놓고 안 빼더라고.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이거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외국인들은 뭘 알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아니나 다를까 고려아연의 이런 어, 유상증자 결정이 이사회가 끝나고 유상증자 결정이 발표되면서, 어, 급락하면서 이제 시장이 내려오기 시작한 거죠. 때마침 삼성전자도 빨간불을 켜다가 돌아서면서 이렇게 오늘, 어, 장시간 동안 또 오늘, 어, 점심시간을 포함해서 한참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그걸 오늘 이제 파생반에서 많이 다뤘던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이따가 또 말씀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금양이 오늘 또 특징주였죠. 금양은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되고 오늘 십삼 점 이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어, 몽골 광산 관련 매출 전망치가 기존에 사천이십사억으로 회사에서 발표를 했다가 육십육억으로 수정했고요. 영업이익 전망치가 천육백십억으로 발표했다가 십삼억으로 수정하면서, 어, 이거 왜 이렇게 낮췄냐 해서 금, 불성실 공시했구나 해서, 어, 성실하지 못했다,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받고 과징금 이억 받고 벌점 받고 그래서 어제 잠시 거래정지가 되었었죠. 그리고 일 년 전부터 임원들의 매도가 지속되어 왔다는 것이 조금 거슬리는데 어쨌든, 어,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만 십삼 점 이 퍼센트가 떨어진 거죠.
그 다음에 올라간 종목 중에서는 이제 동서가 크게 올랐는데 오늘 십칠 점 이 퍼센트 급등했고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 편입과 어, 주력 상품인 맥심 커피의 수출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급등한 것으로 보이고요. 한미사이언스가 이십오 점 오 퍼센트나 올랐는데, 어, 한미약품 그룹은 창업자인 임성기 회장의 별세 이후 어, 모녀와 형제가 경영권을 두고 갈등 중인 상태였죠. 지난번에도, 어, 한번 급등했다가 다시 반납을 했었죠. 어, 근데 최근에 고려아연이 경영권 분쟁으로 주가가 크게 오르는 것을 목격한 투자자들이 한미사이언스도 내달, 어, 임시 주총, 주주총회를 앞둔 상태에서 이제 지분 확보 경쟁이 벌어질 것으로, 어, 기대하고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약간의 이제 하락장을 보탠, 힘을 보탠 내용이 하나 있었는데 금투세에 대한 내용이죠. 어, 금투세가 시행되는 것을 이제 국회 입법 예고가 나왔는데, 어, 민주당 정태호 의원 등 십일 인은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내용에 이십오 년 금투세 시행안을 포함하여 국회 입법 예고 시스템을 통해 발의를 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건데요. 자, 이렇게 오늘 발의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쭉 이제 제안 이후에 쭉 보시, 내용 보시면은, 어, 여기 금투세에 관련된 내용이 있죠. 어, 조정은 됐어요. 여기 보시면, 어, 자, 현행법은 주식 양도소득, 어, 채권 양도소득, 파생상품 소득 등 다양한 투-, 금융투자 상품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금융투자 소득으로 포괄하고 금융투자 소득 내 손익통산 및 손실 이월 공제를 허용하며 이십 퍼센트와 이십오 퍼센트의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금융투자 소득세를 이천이십오 년부터 도입할 예정이다. 그러나 오천만 원의 기본 공제액이 금융투자 소득세 도입에 따른 국내 주식시장의 어, 위축을 막기에는 부족한 수준이므로 기본 공제액을 일억으로 상향하고 어, 금융투자, 아, 금융상품 투자자의 세 부담 완화를 위해 이월 공제 기간을 두 배 연장해서 이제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어, 금융투자 이월 결손금의 대상을 늘렸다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반기별 원천징수 및 인출 제한에 따른 투자자의 기회비용 상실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금융투자 소득세 납부 방식을 해외 주식의 양도소득, 소득과 같이 확정신고로 일원화한다. 뭐 그런 등등, 어, 여러 가지 수정 보완한, 어, 내용을 입법 했, 입법 발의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전해지면서 우리 시장은 한풀 꺾였죠. 그래서 장중 약세를 보이는데 보태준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어, 그러면 이게 뭐 정해진 거냐? 어, 그렇지 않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거 좀 원래대로 돌리고요. 어, 이렇게 입법 예고가 되었다고 해서 정해진 것이 아니라 이후에, 어, 절차를 통해서 결정이 되죠. 이러한 절차를 거칩니다.
어, 일단은 보시면 일 번 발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본회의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소관위원회 회부를 합니다. 그 다음 사 번 지금 입법, 입법 예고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이후에는 어, 위원회 심사를 하고 법사위 어, 체계자구 심사를 하고 심사보고서 제출하고 본회의 심의를 하고 그 다음에 정부 이송에서 공포를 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어, 아직 절차가 남아 있으니까 어, 앞으로 나오는 내용에 좀 더 어, 귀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 흐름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어, 아슬아슬한 빗각 추세 방어가 있었고요. 일봉 좀 보면은 어, 정말 지금 최근에 계속 아슬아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팔월 초에 팔월 오일에 급락한 것이 이 자리가 외국인들이 어, 저점을 선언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기본 반등만 나오고 어디까지? 육일팔 자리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딱 기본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거기까지 간 다음에 내려왔죠. 그 다음 다시 육일팔 반등하고 내려오고 다시 육일팔 반등하고 내려왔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어, 심지어 이것도 육일팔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잠시만요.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면 어, 이것도 육일팔이네요. 예, 다시 육일팔 반등을 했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 지금 시장의 흐름은요. 여기서 자, 이 고점 대비 쭉 떨어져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하고 다시 떨어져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하고 다시 떨어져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하고 다시 떨어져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 자리를 아슬아슬하게 지켜가고 있어요. 여기 계속 지금 거길 만나고 오늘도 거기를 정확히 찍고 터닝을 했죠. 이 자리는 외국인들이 저점 선언을 하지 않은 자리였으니까 앞으로는 이 자리를 위협을 분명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 전에 계속 지지를 받는 겁니다. 지지를 이렇게 받다 보면은 뚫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받았기 때문에 지켜질 수도 있겠죠. 근데 지켜지는 쪽은 충분히 여유가 생긴 다음에 판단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너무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으니까 살짝 삐끗만 하더라도 공간이 열릴 가능성에 대비를 더 많이 해야 된다라고 지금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시기라는 거죠. 시월 한 달 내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여기 또 보시면 나스닥도 삐끗해서 이제 갭하락 출발이 강하게 된다면 하단 공간이 열리기 쉽다라는 겁니다. 예. 지금 나스닥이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삐끗할 수 있잖아요. 지금 주요 일정들이 막 지금 즐비해 있으니까. 그래서 어 주의를 해야 되고 위쪽으로는 좀 여유가 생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좀 이렇게 아슬아슬한 공간에서 좀 벗어나야죠. 우리가 좀 편하게 보려면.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오늘은 제가 파생반에서도 계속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입니다. 어색하다. 요거 분명히 반등을 해서 돌파까지 나왔는데 어, 어 이거 이상한데 수급이 안 돌아오는데, 그래서 제가 파생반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죠. 자, 어떻게 써드렸어요?
이평 뭉친 자리를 어, 통과는 했지만 강한 수급 동반이 일어나는 경우가 아니어서 잠시 지지를 받을 수는 있으나 어, 뒤에 구름대가 파란색 음운으로 바뀌면서 다시 내려오기도 쉬운 수급이다. 예, 기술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 분석에 대한 내용은 이제 공부를 우리가 파생반에서 했, 했었던 겁니다. 특강을 통해서. 근데 어쨌든 어, 이게 이상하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상해서 다시 내려올 것 같다. 지지는 순간적으로 받을 수는 있겠지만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쵸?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상세 표기를 이렇게 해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돌파 후 지지는 일단 받고 있다. 여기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돌파 후 지지는 분명히 받고 있습니다. 어떤 거 돌파했어요? 여기 기준 음봉을 돌파했습니다. 지지는 받고 있습니다만 아, 다시 이탈할 가능성이 높아. 지켜질지는 의문이다. 현재도 수급 개선이 딱히 안 나오고 있다. 다시 내려오기 쉬운 수급이다. 예, 이렇게 어, 조금 수급에 따라옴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밑에도 어, 아침에 삼성전자로 인해 시장이 빠진 것은 삼성전자가 스스로 다 회복시켜 놓고 있는데, 다만 코스피 이백 선물과 옵션 그리고 프로그램 비차익은 열한 시가 될 때까지도 크게 따라오는 반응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된다. 상승으로 따라가는 것은 어 지금 시장의 수급으로는 합리적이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풀이를 해드렸던 거죠. 그래서 그걸 이용하신 분들의 오늘 어 이제 숏포지션 수익이 좀 나왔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어 마무리를 빨리 짓는 것이 유리했었죠. 두 시 반 이후로는 반등이 있었으니까 원웨이가 끝까지 이제 푸른봉으로 끝난 것은 아니니까. 그래서 오늘의 아, 이게 보면 오늘의 오늘은 오전부터 어, 외국인의 선물 매도세 증가 추이로 매도 확장형, 확장 형태의 장세로 하락 압박이 지속되었는데, 오후 막판에는 삼성전자의 반등과 일봉 빗각 지지라인을 지키려는 자금이 들어오며 꼬리를 달고 마감했다라는 겁니다. 오늘의 핵심은 열 시께 삼성전자의 반등에 선물시장이 특정 저항라인을 돌파하며 올라오고 있음에도 선물옵션 시장에서의 어, 외국인은 매도로서 냉담한 반응을 보였고, 프로그램 또한 매수로 따라오지 않는 모습이 이상하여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음을 판단한 것이었고요. 그 이후에 하락한 사유는 고려아연이 급락하기 시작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금투세가 어, 지금 이슈화 됐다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도 빨간불 켰다가 밀렸다라는 거 등등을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종가 체크한 내용입니다. 코스피 이백은 삼백사십오에 주차를 해놨고요. 외국인 선물은 신규 매도 플러스 환매수 중심으로 일어났는데 어, 신규 매도가 우위였습니다. 외국인 선물은 크게 청산 없이, 종가 부근에도 크게 청산 없이 팔천억 선에서 칠천육백억 정도 정도로 매도로 종료했습니다. 어, 투신 선물은 신규 매수하던 것을 청산하는 당일 환매도가 약 이천억가량 종가에 출현했고요. 오늘 장중 진행했던 약 천구백원의 환매도 물량만 남긴 채 끝났습니다. 예, 신규 어, 매도가 아니더라고요. 그 다음에 달러 선물은 천삼백팔십 점 이 원까지 조정받으면서 마감했는데, 이거 외국인 육백억 매도로 마감했는데 야간에 지금 천삼백칠십육 원 정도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종가에 이백 원을 올리고 선물도 이백 원 올리면서 마감했는데 막판 선물이 꼬리를 달린 반등을 유도했습니다.
막판 선물을. 그 다음에 외국인은 삼백십일만 주 매도로 삼 일 연속 매수에는 실패했고요. 시티그룹이 백삼십이만 주, 제이피모건 서울이 백삼만 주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외국인 월물 옵션은 콜옵션 매도가 오십억 원대까지 늘었다가 사십오억으로 축소해서 마감했고요. 그럼에도 누적은 여전히 양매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수익 범위는 어, 삼백삼십에서 삼백육십오였는데 어, 콜옵션 매도가 많아짐에 따라 상단 범위가 하락해서 삼백삼십에서 삼백육십 사이로 어, 이번 만기물이 진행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이백 차트로 놓고 보면은 지금 코스피 이백은 일봉으로 조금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이 어, 빠지더라도 코스피 이백상으로는 지킬 수 있어요. 조금 한, 한 사 포인트 정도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백을 지키는 쪽으로 간다면은 선물은 일시적으로 살짝 빠졌다가 휩소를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좀 참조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코스피 이백상으로 외국인의 수익 범위는 삼백삼십에서 삼백육십 사이로, 이 안으로만 들어오면 외국인은 승리하는 겁니다. 옵션에서는 십일월 십사일 수능날 옵션 만기가 있죠. 그때까지 외국인은 저 안으로만 들어오면 돼요. 시간이 외국인의 편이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고, 그 다음에 뭐 색깔 바꿔서 뭐 이렇게, 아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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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가서 결국 요 안으로만 끝나도 괜찮고, 그쵸? 이 안에 어쨌든 만기까지 지금 한 어, 십일 거래, 이제 오늘 빼면 십일 거래일 남았는데 십일 거래일 어떻게 진행되든 간에 삼백육십에서 삼백삼십 사이로만 들어오면 외국인들은 옵션에서는 승리를 하는 겁니다. 다만 이 포지션이 바뀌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 오 거래일 남겨놓고 바꿀 수도 있어요. 이제 프리가 쭉쭉 낮아졌을 때는 또 바꾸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바뀌는지 혹시도 봐야 될 것 같고요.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는 사천억 선까지 매도가 나왔다가 종가에 이천칠백사십사억으로 축소되며 마감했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오늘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이십일 점 오오로 마감했고요. 자, 변동성 지수는 이렇게, 어, 그냥 계속 머물러 있죠. 예, 거의 비슷한 상태로 마감했고 여전히 어, 절대 수치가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 옵션의 내재 변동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제든지 갑작스러운 큰 변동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내일장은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의 실적 발표 결과, 그리고 장전 삼성전자 확정 실적 발표를 파악한 뒤 위클리 옵션 만기 개인 수급에 집중해야 하는 위클리 옵션 만기일입니다. 고려아연의 움직임, 고려아연의 시가 뭐 이런 것들도 어, 변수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같이 살펴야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구독자 텔레그램 방에 아직도 안 들어오신 신규 구독자분들 계시면, 어, 테, 텔레그램 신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파생상품 수수료를 전국 최저로 낮추실 분도 같은 방에다가 연락 주시면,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